서울시청이 중형 법인택시의 최대 차령을 기존 6년에서 8년까지 늘리는 방안을 추진합니다. 16일 서울시청에 따르면 서울시청의 차령 연장 대상은 일반 택시, 법인택시 중 배기량 2400cc 미만인 중형택시입니다. 서울 법인택시 1만 5837대 중 93.2%인 1만 4762대가 중형택시입니다. 택시 기사 부족 등으로 인해 노는 택시의 일괄 폐차를 막겠다는 취지입니다. 6년 누적 주행거리가 전체 법인택시의 75% 이하면 1년 연장하고 1회에 한해 1년을 더 연장하는 겁니다. 택시업계에서는 이번 조치를 환영하고 있습니다. 차량 교체 주기가 길어져 고정비를 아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업계에 의하면 신규 택시 1대 구입에 약 3천만 원 정도가 듭니다. 반면 환경단체에서는 이 계획이 환경 문제를 불러올 것이라고 지적합니다. 액화석유가스 LPG로 가는 법인택시의 무공해차 전환 속도가 늦춰질 것이라는 겁니다. 또 택시 노조들은 정책 실효성이 떨어질 것이라고 전망합니다. 기사들이 안전 등의 이유로 노후 차량을 외면할 것이라는 겁니다. 뉴스토마토 신태현입니다.